안녕하세요. 인천 연수구 벨구루자전거입니다. 오늘 볼트몬스터 FB26P 팻바이크인데 이번에 브레이크를 좀 바꿨어요. 요즘 뭐 알리에서 광군절, 그 다음에 뭐 블랙 프라이데이 이런 거 할인하는데 거기서 구매하시고 저희 매장에 이제 장착을 하러 오셨습니다. 근데 이제 시마노 같은 경우에는 뭐 신뢰성 있는 그 자전거 구동계 회사죠. 그리고 그 전기 자전거에 탑재가 되면 좋을 그 모터컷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그 네이버 두 바퀴 맞나? 두 바퀴에서 이제 원형 커넥터를 주문을 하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장착을 했는데 이게 중요해요. 이게 어떤 거냐면은 계기판을 보시면은 브레이크를 잡을 때 계기판에서 이게 지금 뜨는 아이콘이 보이잖아요.
네.
위에 점으로 느낌표로 되어 있는 이게 모터컷 센서 기능인데 요 부분 그리고 사용하시면서 이렇게 뜨는 상태에서는 페달을 굴릴 때 모터가 동작을 하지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서드 파티 제품이다 보니까는 장착을 했는데 모터 동작을 안 해. 그러면은 요 계기판을 봐가지고 지금 떴다 떴다 하는 게 이게 계속 뜨면 안 되는 거죠.
음,
그러면은 이제 이걸 조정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에 이제 <clears throat> 추가로 설치되어 있는 게 여기 하단에 이제 자석이 붙어 있는 거죠.
음.
요게 자석이에요. 잠깐 같이 찾고. 요게 자석 기능이 있고, 요것도 자석 기능이 있는 거예요. 요 위에 있는 거. 여기 옆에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틈이 있어요. 홈 하나 조정해 볼게요.
네,
지금 가장 오른쪽에 가 있죠?
네,
요거를 가장 왼쪽으로 당겼어요. 바뀐 게 보이나요?
네.
요거 이랬을 때 브레이크를 잡으면은 멀어져 가지고 모터컷 기능이 안 되죠.
아, 네.
이거 쓰면서 이런 거는 이제 손님이 조정을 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이걸 장착을 해보니까 잠시만요. 장착을 해보니까는 가장 오른쪽으로 하는 것보다 가장 오른쪽 하는데 좌측으로 한 칸이나 두 칸 정도 옮겨주시는 게 좋아요. 이건 잠깐만요. 그리고 나서 확인을 하는 거죠. 여기 지금 이제 감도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
이런 부분만 손님이 인지를 하면은 패드도 이제 소모가 되잖아요. 그에 대해서 간격이 조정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이런 거는 뭐 자전거에 큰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런 게 아니고, 요 모터컷 센서가 가까워졌냐 멀어졌냐 이 차이니까 그거는 요 기능을 통해 가지고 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런 부분은 안내를 해드려야지 손님이 나중에 당황할 수 있는 일을 조금 방지하고자 그냥 이 부분도 추가로 설명을 드리고자 영상을 남깁니다. 추후 전기자전거 구매나 수리가 필요하시면은 인천 연수구 벨구루 자전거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